안녕하세요. 꽃집 창업하고 꽃길 걷는 그날까지 꽃집 창업의 현실을 이야기하는 아워 포레스트 우리들의 숲 우숲입니다. 반가워요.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단체 클래스 그거 영상 이후로 처음 찍는 영상인 것 같아요. 여러 번 찍다가 일이 생겨서 못 찍고 새로 찍고 못 찍고 뭔 말이지? <laughs> 여튼 결국에는 시도는 여러 번 했는데 못 찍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가게 정리도 안 됐었고 저 개인적인 사정도 많이 생겨가지고 영상을 계속 미루다가 이제 가게 정리도 어느 정도 됐고 저도 좀 안정이 돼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게 됐어요. 반가워요. 영상을 찍지 않는 동안에도 어, 예전 영상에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인스타로 친구도 어, 해주시고 해서 디엠이랑 다양하게 어, 소통을 하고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유튜브를 영상을 내가 지금 업로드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게 제가 처음 찍은 영상이 벌써 이 년 전인데 그 영상을 이제 처음 보시고 근래 영상인 줄 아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어, 제가 뭐 아무것도 무지한 상태에서 꽃집 창업을 해서 현실적으로 겪는 이야기를 제가 해드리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 때문에 또 일 년 전이랑 이 년째랑 또 올해 삼 년째랑 되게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으니까 어, 지금이랑 일 년 전이랑은 또 차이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영상 보실 때, 어, 업로드한 날짜를 보시고 아, 이게 우숲이 이 년 전 영상이구나, 일 년 전 영상이구나 <laughs> 그래서 감안을 해서 봐주세요. 저도 옛날 영상은, 어, 좀 너무 정신없고 그래서 좀 민망하고 뭐 너무 오글, 오글거리고 그때는 막 오만 시도를 다 해볼 때라 가지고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보게 되는데 댓글이 계속 남겨지니까 내가 이때 무슨 말을 했지? 하고 <laughs> 다시 보게 되면 어, 좀 저도 새롭고 신기하더라고요. 아, 내가 저런 말도 했었구나. 저때 그, 그런 기분이었구나. 뭐 매출도 마찬가지고 일기처럼 생각하고 쓴, 어, 일기처럼 생각하고 찍는 영상이라고 제가 늘 이야기했듯이 어느 순간 그게 기록이 되고 일기처럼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고 앞으로도 되게 많이 업로드 해야겠다. 초반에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되게 도움이 됐다라고 해주실 줄 몰랐어요. 근데 이게 연차가 될수록 꽃집 창업을 고민하고 계시고 이제 막 창업을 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제 영상이 현실적으로 너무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오픈을 하는 곳을 본 적이 없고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고 또 이렇게 힘든 점이나, 어, 그런 거를 음, 어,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꽃집 창업 채널은 잘 없는 것 같다고 해주셔가지고 제 의도랑 잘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우선, 어, 첫, 그 앞 영상에서 제가 가게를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이전한 가게고 주택상가하고 앞쪽에 그렇게 현관 쪽에 디피를 한 지도 며칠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기존 고객님들이 가게 찾아오실 때 못 찾아서 가정집인 줄 알고 여기 골목을 몇 바퀴를 막 돌고 제가 막 찾으러 앞에까지 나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다행히 앞쪽에 입간판이랑 저렇게 꾸며놓으니까 이제 잘 찾아오시더라고요. 매장에는 저 혼자 있는 건 아니고요. 제 인친이셨던 달콤 한 스푼이라는 떡 공방, 어, 떡 케이크 공방 선생님이랑 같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저는 주로 거실을 꾸며서, 어, 샵을 하고 있고, 여기 큰 방 안에서는 이제 선생님 연습하시고 클래스 하시고 주문 들어오시면은 이제 만들어 드리고, 저도 수업 있을 때는 또 방에서 수업도 하고, 어, 이전 가게랑 주택상가랑, 어, 확실히 차이가 있고, 어, 제가 로드로 나가지 않고 여기 더 안쪽에 주택상가로 들어오기 정말 잘했다, 이 선택이 맞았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어, 제가 임신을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 아까 미래나 이럴 때 정신없어서 자주 나오는데 자기 미래 매니저님 미래에서 오셨다고 연기 없어서 어, 해가지고
아, 음.
어, 예전 영상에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좀 현실적으로 아기를 갖기에 부딪히는 그런 현실이 되게 많았는데, 제가 나이가 이제 올해 서른일곱이기 때문에 또 마냥 늦출 수만은 없고, 또 우숲이 이제 자리를 되게 잘 잡아가고 있는 실정에서 아기를 낳으면 이렇게 일, 이 년 동안 고생해서 쌓아놓은 게 중단해야 되고 쉬어야 되니까 걱정도 너무 많이 되고, 지금 내 현실에 아기를 낳아서 잘 키울 수 있을지도 너무 걱정이 돼서 일 년만 더, 일 년만 더 이러면서 좀 미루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아기가 전혀 정말 이런 일도 있구나 할 정도로 어, 배란 일도 아니었고 정말 그 생리가 끝나자 말자 신랑과 뜨밤을 보냈는데 <laughs> 그 뜨밤의 결과가 배란일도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배란일 아닌데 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인터넷에 어쩌다 한 번씩 보던 글이었는데 그게 저의 케이스가 된 거죠. 정말 생기려고 하면 삼신할머니가 그런 날짜나 그런 주기나 이런 거는 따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배란일이랑 일이랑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선배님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진짜 설마 설마 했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어, 테스트기 하기 전부터 신랑이 꿈을 엄청 많이 꿨어요. 태몽 같은 거를. 그리고 저도 꿈을 좀 잘 꾸는 편인데 어, 둘 다 꿈을 그냥 미친 듯이 계속 태몽 비슷한 걸 꿔가지고 저는 거의 반 이상은 임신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신랑이 첫 태몽을 꿨을 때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테스트기를 했는데 그때는 임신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유, 배란일도 아닌데 임신일 리가 없다 했는데 일월 일일 날 한번 테스트기를 해보자 해서 테스트기를 했더니 임신이 맞았던 거예요. 너 너무 놀랬어요. 그리고 너무 현실이 이렇게 눈앞에 팍 오면서 걱정도 많이 됐는데 지금은 되려 마음이 되게 편하고 이때까지 했던 걱정들이 다 쓸데없는 걱정이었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됐어요. 되게 임신 계획을 짤 때는 이렇게 임신해서 뭐 언제까지 일을 하고 언제부터 쉬고 뭐 몇 개월 있다가 복귀를 하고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이게 고민하고 계획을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도 입덧이 되게 빨리 찾아와가지고 임신하고 육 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입덧이 너무 심해서 가게를 못 나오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넘게 집에서 쉬었어요. 꽃을 거의 사입을 이십만 원 넘게 해, 냉장고에 다 해놓은 상태였는데 저것만 팔고 쉬어야지 라는 그런 계획이 될 수가 없을 정도로 집에서 지금 당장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얼마 전에 쉬다가 이번 주 수요일 날 다시 복귀를 했어요. 입덧이 일찍 시작된 만큼 좀 일찍 안정이 돼가지고 다시 복귀를 해서 어, 신랑이 이제 임신한 기쁨에 마당 정리도 자갈이 막 엄청 쌓여있고 엄청 더러웠었거든요. 근데 임신하니까 마당 청소도 다 해주고 <laughs> 임신을 하고 나니까 여기 안에 들어온 선택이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로드샵은 아무래도 이제 오픈이 돼 있다 보니까 오픈 마감 시간을 정확히 지켜야 되고 또 하루 종일 상주를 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제일 걱정이었거든요. 여기 이전에 우숲에 일 년 반 정도 있으면서 어, 그게 되게 편했었거든요. 어, 예약 있을 때만 매장에 좀 있고 예약이 없을 때는 좀 자유롭게 집에도 갔다 오고 뭐 커피도 마시고 오고 좀 매장을 많이 비웠었거든요. 그러고 나름대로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블로그로 홍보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최대한 활용을 하고, 너무 외진데 안쪽에 있어서 고객님들이 다 예약을 하고 오시는 경우였고, 지나가던 로드 손님이 갑자기 들어오는 경우는 거의 뭐 오 퍼센트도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제 주 고객층들은 길을 가다가 들어오는 손님들이 아니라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해서 찾아오시는 고객님들이 대다수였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크게 겁이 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왔고, 역시나 뭐 기존 고객님들은 그 이전 가게에서 오 분도 안 되는 거리기 때문에 잘 찾아오셨고, 신규 고객님들은 여기가 주택이라서 긴가민가해서 앞에서 헤매기는 하시지만 지금은 입간판을 잘 해놔서 잘 찾아오시고 있고, 또 주택에 이렇게 디피를 해놔서 그런지 되게 친근하게 느끼시고 예쁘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이전 가게보다 여기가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안심이 너무너무 됐어요. 당연히 걱정이 되게 많이 됐었거든요. 이렇게 너무 외진데 들어와가지고, 안 그래도 외진데 있었는데 더 외진데로 들어와서 기존 고객님들도 떨어져 나가고 신규 고객님들도 안 생기면 어떡할까 이런 고민이 많았는데, 뭐 동네 분들도 이런 주택만 있는 골목에 이런 예쁜 데가 생겨서 너무 좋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앞으로 화단도 이제 꾸미고 하면은 또 이 주택 상가가 더 예뻐 보일 것 같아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임신하고 나서 말을 조금만 해도 숨이 되게 차요. <laughs> 오늘 영상은 너무 긴 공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가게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 어, 저 개인적인 근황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한 건데 관심 없으실 수도 있지만 또 저의 친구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을 기점으로 앞으로 또 임산부 플로리스트의 일상과 또 플로리스트 황혜림의 어, 그런 발전하는 모습, 뭐 나중에 어, 엄마가 되는 것까지 어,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새로운 공간에서 어, 예쁘게 꽃길 걷는 모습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도 임신했지만 어, 더 열심히 해서 행복한 꽃길을 걷고 있는 저의 모습을 많이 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꽃집 창업의 꿈과 플로리스트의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어, 전 늘 얘기하지만 돈을 많이 번다, 꽃집 해라는 아니에요. 여러분 잘 아시죠? 제 영상을 보시면 저의 수익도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것보다 어, 그냥 일을 하면서도 행복할 수 있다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우숲을 하면서 어, 매출이 적든 늘든 늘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힘들었던 적이 물론 있지만 지나고 나고 뭐 지금 되돌아보면은 그건 힘든 것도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다음번 영상에서는 한 가지 주제로 조금 더 집중되게 도움드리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앞으로 자주 봬요. 안녕!